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욥기 31장 16절에서 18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아멘. 제가 날기사하면서 아마 몇 번 자주 인용했던 예화입니다. 88년 제가 영락교회 이제 협동 목사가 되었어요. 교육을 담당하는. 그때 영락교회가 협동 목회를 했는데 그때 저에게 담임 목사와 똑같은 대우를 해주셨어요. 행정하고 교육을, 저는 교육을 맡고 우리 동기 목사님 한 분은 행정을 맡고 또 우리 그때 이명수 목사님은 담임 목사님 맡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38, 아주 어린 나이였는데 영락교회 담임 목사 대우를 받으니까 봉급이 많더라고요. 아이들이 그때 막 컴퓨터가 이제 보급되기 시작했을 텐데, 아이들이 컴퓨터를 사달라고, 그래서 제가 조금 여유가 있어서 어렵지 않게 50만 원 되는 컴퓨터를 사줬습니다. 그날 참 기뻤어요. 저는 어렸을 때 모든 게 부족해서 하고 싶은 거 못하고 살았는데 척 사줄 수 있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그날 저녁 그때 9시 뉴스인가를 보는데 천호동의 일가족 4명이 집세 50만 원 올려달라는 것 못 올려주고 비관해서 네 식구가 집단 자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공교롭게도 50만 원이었어요. 참 몹시 괴로웠었습니다. 하도 좀 마음이 괴로워서 하나님 앞에 짜증을 냈던 기억도 납니다. 하나님, 제가 뭐 잘못했습니까? 컴퓨터 사는 게 죄입니까? 밤낮 들고 있다가 그 죽는 사람들 돈 갖다 줘야 됩니까? 이제 그러고 짜증을 막 부릴 정도로 힘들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제게 떠오르게 하신 말씀이 레위기 19장의 말씀이었어요. 내 밭이라고 다 거두면 못 쓴다. 네 귀퉁이는 가난한 자를 위해서 남겨두거라. 볏단을 들고 가다가 떨어지거든 그 줍지 말아라. 떨어진 김에 가난한 사람 주워가게 내버려 두거라. 그래서 유대인들은 가난한 사람이 누구 밭을 막론하고 내 귀퉁이에 있는 것과 떨어진 것은 마치 자기 것처럼 주워갈 수 있어서 밥을 굶지 않아도 됐었습니다.
어느 그 신혼여행 갔다 온 신랑 신부가 제주도 이제 꿀을 선물로 가져왔는데 그게 이제 박스는 오동나무 박스 속에 있었어요. 오동나무가 나무가 연해서 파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저금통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저금통에다가 이삭줍기라고 썼습니다. 아버지가 뭘 잘 안 만드는데 지애비가 뭘 뚝딱거리고 만드니까 신기해서 애들이 그게 뭐냐고 설명을 했어요. 너희들 어제 컴퓨터 샀지, 또 그 뉴스 봤지, 아빠가 많이 괴로웠다. 근데 성경에 하나님이 이렇게 살라 그러셨어. 우리가 평소에 살 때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도 좀 배려하고 목도 떼어놓고 그랬으면 우리가 컴퓨터를 사든 자동차를 사든 그렇게 괴롭지 않았을 텐데 그냥 나만 생각하고 우리만 생각하고 그렇게 산 게 너무 괴로웠다. 이제 우리도 그 네 귀퉁이는 떼자. 이삭 줍게 하자. 우리 큰아이가 제일 먼저 그 통에 돈을 넣었어요. 잊혀지지 않아요. 1번 김부열 120원 방바닥에서 주운 돈. 그래서 저희 집에서 이삭 줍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이삭 줍기 운동이 영락교회 고등부에서도 시작되어서 아마 지금까지도 무슨 특별 활동처럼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 영락교회 고등부 아이들이 꽤 많았어요. 매월 첫 주일날 이삭 줍기 헌금을 했어요. 아이들이 돈을 아끼고 용돈을 아껴서 이제 모으기 시작했는데 그때 첫 번째 이제 봉투에 사연도 쓰게 했었는데요. 첫 번째 사연 죽을 때까지 못 잊습니다. 팥빙수 먹고 싶었는데 점점점 500원. 두 번째 사연, 칼국수 대신 사발면 800원 마이너스 300원 이퀄 500원. 칼국수 800원짜리 먹고 싶었는데 300원짜리 사발면으로 때우고 500원 이삭 줍기 했습니다. 제가 동안교회 담임 목사로 와서 전교인에게 이삭 줍기 운동 캠페인을 했습니다. 주변에 있는 동네 동장님들한테 의견을 구해서 독거노인들 매달 돕고 했던 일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교인들이 그것을 참 즐거워했어요. 근데 어느 교인들이 물었어요. 근데 그 네 귀퉁이가 얼마나 될까요? 얼마나 될까요? 그랬을 때, 그래서 저희가 계산해 봤어요. 네 귀퉁이가 얼마인가 했더니 그 퍼센테이지로 얘기하면 21.5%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제 그 네 귀퉁이를 떼려면 정사각형에서 내접한 원을 계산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정사각형에서 원을 내접한 원을 계산하는 게 초등학교 때 배웠는데 산수 시간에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 5제곱 파이죠. 그러니까 21.5가 되더라고요. 그 엄청난 돈이어서 약은 좀 무리하다 싶어서 다음을 성경을 이렇게 찾아보니까 3년 만에 11조를 한 번씩 더 했더라고요.
그래서 3년에 11조를 더하면 그것도 이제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쓰는 돈이었는데 대충 따져보니까 30분의 1조, 또 그렇게 되면 한 달에 하루 몫 정도가 되겠다 하는 계산이 나와서 교인들에게 그렇게 얘기했어요. 21.5%는 너무 무리하다. 나중에 힘이 되면 모르지만 그러나 하루에 한 달에 하루 몫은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배려하면서 살자, 그 얘기를 했었습니다. 평생 목회하면서 잊혀지지 않는 헌금들이 꽤 있는데 독거노인 할머니가 계셨어요. 그 공장에 가서 하루 일당 받아서 생활하시는 분이었는데 그 할머니가 이삭죽기를 하셨어요. 11,000원. 연필로 봉투에다 썼어요. 11,000원. 그리고 사연 공장 하루 품삯. 전 그 헌금 잊지 못합니다. 하루 일당 11,000원 받으시는 분이셨던가 봐요. 그래서 하루분을 가난한 자를 내라고 목사가 얘기했다고 자기 하루 일당을 다 넣으셨어요. 그 다음 달은 13,000원 넣으셨더라고요. 그 사연을 보니까 오늘은 잔업해서 하루 일당을 더 받았다. 그러니까 우리 그 할머니는 어느 한 날을 정해놓고 매달 뭐 첫 월요일이든지 이렇게 정해놓고 그달 받는 일당은 11,000원이 됐든 13,000원이 됐든 이삭죽기로 냈었어요. 제가 할머니에게 할머니 안 내셔도 돼요. 할머니도 가난한데 그랬더니 그 할머니 그러셨어요. 나 이 돈 다 못 써. 나도 하루는 나보다 어려운 사람에서 나눌 수 있지. 이게 얼마나 귀한 정신인지 모릅니다. 저는 네 귀퉁이 떼다가 이제 은퇴하면서는 조금 줄여가지고 요즘도 저희는 이삭죽기 합니다. 제 아내가 철저히 하죠. 한 달에 하루 몫을 정확히 떼는데 뭐 대충 이제 떼서 뭐 10,000단위, 10만 단위로 이렇게 해서 낼 수도 있지만 우리 아내는 10원짜리까지 계산해서 냅니다. 제가 오늘 설교 준비하다가 찾아봤어요. 우리 아내가 얼마 지난달에 이삭죽기를 했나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00 1180원 <laughs> 끄트머리가 그러니까 이제 10만 단위로 냈는데요. 그 단위가 1180원이었어요. 예, 한 달 내에 들어왔던 모든 돈을 계산하고 그걸 30분의 1로 해서 예, 한 달에 하루는 나보다 어려운 사람과 나누며 살자라고 하는 것 이제 끝까지 지켜보려고 하는데 아이들에게 그걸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요즘 우리 31장, 욥기 31장을 하면서 하나님이 욥을 왜 사랑하셨나, 왜 그렇게 자랑하셨나 할 때 첫째 날은 성적으로 순결한 거, 종들의 인권도 무시하지 않고 그러고 살아서 하나님 앞에 자랑거리가 되었다는 얘기를 했고, 오늘은 내가 어려서부터 내 거라고 나만 다 먹지 않았다. 늘 가난한 사람, 고아를 같이 나눠 먹으려고 했다 하는 얘기인데, 그게 바로 그 이삭 죽기의 정신 아니겠습니까? 내 귀퉁이를 남겨두어라. 그것을 실천하며 살았어요. 가난한 사람, 고아, 과부 외면하지 않고 자기 것을 나누면서 살았다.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아, 나도 그래야지 그래야지 하는데 좀처럼 실행에 옮기지를 잘 못합니다. 그리고 또 잊어버리고 또 잊어버리고 그럽니다. 왜 그럴까? 그게 꼭 욕심이 많고 아까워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했으면 구체적인 목표를 세워야 돼요. 잘 계산해서 나는 한 달에 얼마 정도를 이렇게 남을 돕는 일을 쓸 수 있을까를 계산해 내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뭐 남에게 아니래도 자신에게라도 약속해야 돼요. 나는 매달 10,000원을 떼겠다. 아, 난 2만 원을 떼도 되겠는데, 그래 놓고 그것을 저질러야 돼요. 생각만 하면 되질 않아요. 처음부터 무리하게 큰 일을 하려고 그렇게 하면 또 오래 지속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내 근육, 내 경제의 근육이 감당할 수 있는 데서 해서 그걸 키워나가면 돼요. 저희 이제 에스겔 후원도 후원자가 꽤 많은데 매일 들어오죠. 그런데 보면 1,000원 내시는 분도 있고요. 제일 작게 내시는 분은 1,000원 내시는 분도 있고요. 2,000원, 3,000원 내시는 분도 있고요. 보편적으로 제일 많은 액수는 10,000원에서 2만 원, 10,000원, 2만 원이 제일 많아요. 나는 그런 헌금이 참 좋아요. 그건 내가 할 수 있는 일인데 그분들은 그것을 꾸준히 하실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게 쉬워지는 거예요. 그렇게 올가매서 그 일을 꾸준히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을 해야지, 생각만 했다가 또 잊어버리고 생각만 했다 또 잊어버리면 결국은 그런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 여러분, 욥처럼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사람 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성적으로 순결한 사람 되기를 위해서 힘쓰십시다. 그리고 아랫사람, 종들의 인권도 존중하고 그들과 쟁론도 하고, 난 그 말이 참 좋았어요. 그리고 저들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나도 하나님이 창조하셨어. 이 사상이 얼마나 귀합니까? 그래서 부하 직원, 후배, 아랫사람을 존중히 여기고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 되기를 바라고, 오늘 욥이 얘기한 것처럼 쉽게 말하면 이삭 죽기 잘한 사람이죠. 난 혼자 먹지 않았어. 내 것이라고 해서 다 나만 먹지 않았다. 이게 참 중요해요. 늘 과부 생각했어. 고아 생각했어. 어려서부터 그랬어. 그랬는데 우리 날개새 가족 여러분, 듣기만 하지 말고 생각만 하지 말고 여러분 그것을 구체적인 실행에 옮기세요. 작은 액수라도 정하세요. 약속하세요. 그리고 어디를 정하세요. 그 돈 갖고 혼자 하려면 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자꾸 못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주로 여러분 섬기시는 교회 잘 일하시고, 또 우리 되면 에스겔 선교회도 도와주시고, 그렇게 해서 교회에서 하는 일, 에스겔 선교에서 하는 일, 여러분 우리가 지난 몇 년 동안 꽤 많은 돈을 썼지만 그게 다 1,000원 내고 10,000원 내고 하는 분들이 그 일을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욥처럼 나만 먹지 않고 내가 내 소득이 된 것을 가난한 자가 나누고 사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자랑하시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욥을 사랑한 이유를 31장에서 찾습니다. 성적으로 순결하려고, 음욕을 품지 않으려고, 눈이 보는 대로 행동하지 않으려고, 자기 눈과 약속하고 유혹에 빠지지 않으려고 했던 것이 하나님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종과 쟁론하고 저들의 권리를 인정하고, 저들도 하나님의 백성이야. 나도 하나님이 만드셨고 저도 하나님이 만드셨어. 저들이 지금 나의 일을 돕지만 그렇다고 비천한 사람 아니야. 그게 사람의 인권을 존중할 줄 아는 마음 때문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내가 벌었다고 나만 먹지 않았다. 가난한 사람과 같이 함께 나누었다. 고아와 과부들 외면하지 않았다 하는 것인데, 늘 듣는 말씀이지만 듣기만 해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일을 실천하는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작은 목표라도 세우고 실행하고 꾸준히 하고, 그리고 혼자서 큰 일을 할 수 없으니 교회에서나 또 선교에서나 어떤 사회복지 재단이나 이런 데를 선택해서 회원이 되어서 꾸준히 지원함으로 협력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그런 일을 할 때 여러분이 섬기시는 교회 안에 할 일이 참 많으실 거예요. 교회에서 하는 일에 이렇게 빠지지 말고 웬만하면 좋은 일이 있으면 늘 동참하세요. 작은 일에도 좋은 일이라 생각하면 참여하고, 또 다른 귀한 일을 선교 일을 하는 데 많잖아요. 이렇게 보시다가 아, 저기 좋겠다 하면 좀 지원하셔서 이렇게 실행하시는, 나만 먹지 않고 함께 나누어 먹는다 라고 하는 정신 실천해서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